안녕하세요. 창작가 박대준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작품은 종이로 만든 미니 버전의 오버워치 작품 미니 윈스턴입니다. 앞에 보시면 네, 제가 종이로 만든 미니 버전의 윈스턴이고요. 일단은 모습을 보시면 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네, 고릴라이고 네, 고릴라가 약간 좀 뭐랄까요, 사람처럼 이렇게 옷이나 슈트 같은 걸 예, 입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어, 마치 로봇 같지만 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네, 고릴라가 네, 이렇게 슈트를 입고 있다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신 분들은 네, 어, 아실 거고, 그리고 네, 윈스턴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자면 어, 과학자이면서 네, 천재 고릴라입니다. 윈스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은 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앞모습을 보시면 어, 팔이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약간 앞다리, 일단 그냥 팔이라고 하죠. 예, 일단 팔이 네, 좀 길게 큼직하게 만들었고요. 다리는 네, 좀 작게, 그 이미지 사진을 보니까 예, 그렇게 좀 비율이 어, 앞에는 약간 크고 뒤에는 이렇게 작게 돼 있더라고요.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일단은 옆모습은 네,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 뭐랄까, 그러니까 최대한 미니 버전스럽게 어, 만들기 위해서 그 특유의 네, 그 윈스턴의 특유의 그 고릴라 그 자세를 좀 이렇게 살려봤고요. 어, 옆모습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약간 사선으로 보시면 뒤에 보시면 네, 점, 점프를 할 수 있는 점프팩이 있고요. 일단 점프팩도 약간 이런 식으로 네, 약간 집게 모양처럼 되어 있고요. 무기를 잠깐 빼서 네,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에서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네, 생겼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예, 좀 보시면 그 슈트, 입고 있는 슈트의 그런 어, 느낌을 네, 색상을 예, 좀 저 나름대로 네, 어, 간략하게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이런 노란색도 집어넣었고요.
어, 밑에는 이런 식으로 예, 생겼고요. 그리고 얼굴을 보시면 예, 얼굴은 되게 좀 간단하게 예, 표현해 봤습니다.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예, 어, 괜찮은 것 같아서 예, 해봤고요. 눈은 따로 이렇게 집어넣지 않았고요. 윈스턴이 이렇게 안경을 쓰고 있는데 어, 지금 이 비율에 어, 이 느낌에 예, 에서는 예, 좀 안 집어넣고요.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그리고 네, 다음으로는 어, 윈, 윈스턴의 네, 무장인데요. 예, 이게 플라즈마 총인데 총도 약간 저 나름대로 예, 아주 간략하게 그 이미지 모습하고는 좀 다르겠지만 많이 다르죠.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냥 이렇게 그 느낌만 이렇게 표현해 봤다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여기서 네, 전기 플라즈마 포가 네, 나가는 거죠. 여기는 네, 투명 홀더로 예, 때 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고요. 네, 이런 식으로 예, 뭐 움직이는 기믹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앞다리, 앞팔에다가 이렇게 끼, 끼워 가지고요. 끼워 가지고 네, 무기를 어, 땅에 네, 쥐고 있는 듯한 예, 느낌으로 해, 해놨고요. 약간 좀 바닥에 이게 붙어 있지만 예, 이미지 일단 그런 일단 사진으로 봤을 때 예, 그렇게 좀 느낌이 있어서 저는 원래 약간 살짝 이렇게 들려 있잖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바닥에다가 좀 안정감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예, 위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네, 생겼고요. 자, 그러면 영상 리뷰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네, 미니 버전의 오버워치 작품 윈스턴을 이렇게 소개했는데요. 어, 오버워치 작품은 네, 좀 하나하나씩 네, 천천히 어, 만들려고 네, 계획 중이고요. 물론 다른 것도 있고 어, 다른 것도 뭐 만들고 그래야죠. 예. 그러면 예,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작품, 새로운 작품, 그리고 수정한 작품을 어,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작가 박대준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